이제 슬슬 다음 레벨 장비들도 마련을 할 때가 돼가는 것 같은데.
난 아직까지는 버틸만 한 것 같은데? 엄청 아프지도 않고.
아직, 아직까진 할만하긴 한데.
한 방에 맞고 죽는 정도 아니면 굳이 맞출, 맞출 생각 없어.
음,
우와! 어! 아리야! 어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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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 미친. 어? 어? 우와!
宴のように見えるものであろう。
개사악하게 웃네. 비천구수. 서브레이크에서는 피오레네가 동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힘을 합쳐 퀘스트를 클리어합시다. 아, 얘 살리라고 생명의 가로도 주네. 음,
근데 알아서 잘 살더라고.
어, 절대 안 살려.
넌 쓰레기. 난 쓰레기가 아니야. 응?
사실 방금 전에도 나 살려고 먹었어.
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.
그 최후는 나의 최후였구연.
오우씨! 우리 아주 그냥 싸박하구만.
遅え。
음, 그렇게 하면 안 맞지. 음, 그렇게 하면 안 맞지, 친구야. 오씨! 그렇게 하면 안 맞지, 친구야.
어디까지 날아가?
독은 안 걸리네. 멜론. 함정도 설치하네?
굉장히 쓸만한 동료다 이 말이야.
함정으로 인도해줘야지. 엔피씨 자칫하면 욕 엄청 먹으니까 미친듯이 에이아이 그거 해놨구만. 훈련 시켜놨구만. 아, 이거 안 밟았네. 이걸 안 밟네. 이걸 안 밟네. 좀 밟어! 아니, 이거 왜 안 밟아? 뭔가 잘못됐어, 이거. 이 기믹 있나? 함정 안, 밟, 안 밟네? 밟는데 왜 안 걸렸던 거야, 이씨.
떨어져 이 자식아.
이제 슬슬 다음 레벨 장비들도 마련을 할 때가 돼가는 것 같은데.
난 아직까지는 버틸만 한 것 같은데? 엄청 아프지도 않고.
아직, 아직까지는 할만하긴 한데.
한 방에 맞고 죽는 정도 아니면 굳이 맞출, 맞출 생각 없어.
음,
우와!
병신 새끼.
어, 이제 공 안 붙이네. 친밀감이 좀 생겼나 보네.
이런.
이게 뭐야? 맹호의 퀘스트. 맹호의 체력을 다하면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잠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. 오, 의미 있게 보내야겠어. 약간 미연시 주인공 같은 느낌이잖아. 아, 타이밍 좀만 더 있었으면은 멸생된다고 날렸는데.
아이고,
떨어져 이 자식아. 이게 한손검이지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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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
레이아 또 이상한 거 하네.
풀배시. 음.
아이고,
이게 불콤보다.
이걸 왜 맞아?
잘못 눌렀어. 뭐 한다 얘 뭐 한다. 아, 이게 마스터급 패턴이가. 몸집으로 몸으로 쿵 하고 누른 다음에 그걸 날리네.
야, 저리가 임마.
어휴.
초식용 저리가. 초식용 멈춰.
오. 오, 안 보였어, 안 보였어, 안 보이는 데서 튀어나오지 마세요.
있는 레이아를 깨워버리네.
한번 더 할 수도 있어. 역시나! 죽어라 이 자식아. 오 미친.
와우.
저게 경용창인 것 같은데?
뭐가?
고양이 경용창.
음.
자 와라.
저 랜덤 랜덤 박스에서 온갖 게 나온다는 것 같더라고.
자 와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음.
너무 몸이 야가신데요.
나는 방어력 강화 따위 하지 않아. 방어력 강화는 비겁한 자들이 <laughs> 하는 거야.